10월 31일엔 담원과 쑤닝의 롤드컵 결승이 진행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대로 담원이 쑤닝을 3대1로 꺾고 롤드컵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중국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쑤닝에 대한 반응과 담원에 대한 반응으로 나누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쑤닝이 이기기를 바랬지만 사람들도 그게 힘들다는 걸 알고 있었어. 올해 우리를 놀라게 해줘서 고마워 쑤닝. 낙담하지 말고 내년에 또 보자. 쑤닝을 욕하지 마. 할 거면 원딜이랑 정글한테만 해. 후안펑은 언제 은퇴하지? 우지가 그리워. 소프엠 범인. 쑤닝은 내전만 잘해. IG만이 한국팀을 롤드컵에서 이겨봤어. 누가 이겼는지는 알고 싶지 않아. 난 빈의 pentakill만 기억나. 아무도 준우승을 기억하지 않는다. 어리잖아. 아직 기회가 많아. 여전히 원딜 차이가 있잖아. 모든 팀이 IG처럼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없어. 할 말이 없다. 쑤닝 지우러 갑니다. 쑤닝 사장이 뿌리기로 한 애플 12는 날라갔네. 알리바바 축하해. 원딜 사라. 쑤닝은 한국팀을 이긴 적이 없어. 광군제 때 쑤닝 안 갈 거야. 힘내 쑤닝. 작년 담원도 8강에 불과했어. 내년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줄 거야. 작은 사자는 이미 훌륭해. 이 경기에서는 빈이 피오라로 pentakill을 만들었는데요. 이는 롤드컵에서는 12번째, 결승에서는 역사상 첫 pentakill이었다고 합니다. 빈의 pentakill에 대한 반응은 어땠을까요? 먼저 현지 대학교 기숙사의 상황을 보고 웨이보 반응을 보겠습니다. 결승에서 pentakill이라니 LPL만 가능해. 눈물나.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이건 첫 번째야. 손에 칼이 있다면 안아줄 수는 없지만 pentakill로 지켜줄 수 있어. 이게 LPL top이지. pentakill이 하늘에서 떨어졌고 쑤닝은 왕이 될 거야. 빈보다 팀원들이 더 좋아하네. 롤은 몰라도 pentakill은 알지. 50 스킨이 나왔으면 좋겠다. 빈은 세체 top이야. 이 장면 덕분에 빈은 무죄라는 의견이 웨이보를 가득 채웠습니다. 다음은 담원에 대한 반응입니다. 이런 거북이 껍질이 너무 단단하네. 당연한 결과지. 담원은 디테일이 살아있어. 무슨 프로그램 같네. 몇 명이 포인트를 계속 짚어줘. 담원은 존중받을 만한 상대야. 셰익스피어가 정말 똑똑하게 플레이하네. 캐년은 세체정이야. 타잔 아니면 캐년은 누가 막을 수 있지? 뱅이 생각나네. 팀에서 가장 안정적이야. 고스트 킹은 자신을 증명했어. 오케이 오케이, 쇼메이커 세체미 인정. 담원은 시즌4의 삼성 화이트를 보는 것 같았어. 담원 선수 다 사오자.
LCK 쩐다. LPL은 강해질 거야. 내년 트로피는 우리 거다. 더 이상 담원의 소식을 듣고 싶지 않아. 우린 내년에 돌아온다. 우리는 관중들이 오늘 한 짓에 대해 부끄러워해야 돼. 우리나라가 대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에티켓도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해. 담원 축하해. 현장 분위기는 유감이야. 웨이보에는 담원은 인정한다는 댓글들이 가장 많았고, 담원이 승리한 뒤 도서관 갔던 분위기에 대해 지적하는 댓글들도 꽤 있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쑤닝은 후안펑과 소프엠을 비판하는 댓글들이 꽤 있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격려의 댓글들을 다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멋진 경기를 만들어준 선수들에게 감사하다는 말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